조은님 아바타 너무 이렇게 사실적인 거 아니에요?
주변 사람들이 어울린다고 뿔나온 헤어스타일은 못 보던 헤어스타일 같은데.
어제 바꾸다 보니까 이렇게 나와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인플러스에서 유키 서비스 dev 아바타 엔진을 담당하고 있는 김종훈입니다.
네, 저는 라인플러스에서 유키 서비스 개발 팀을 리드하고 있는 권오익입니다. 저희 서비스 개발팀에서는 아바타 관련된 개발 업무와 에이아이 관련된 기능을 구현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비대면 사회가 되면서 서로 얼굴을 보지 않고 가상 현실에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또 다른 도구이죠. 트렌드가 된 것 같습니다.
예전부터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에 뭐 우리나라에도 프리챌이나 뭐 싸이월드 같이 이렇게 캐릭터들을 많이 활용하는 서비스들이 있었는데, 이제 요즘의 트렌드는 좀 더 기술적으로 더 가미돼서 다양한 활용처가 더 생겼다고 볼 수 있고요.
메타버스 자체가 가상과 현실의 조합? 본인 자체가 가상현실에 들어가면 가장 좋겠지만 가상현실에서 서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콘텐츠가 자기 아바타이죠. 아바타를 가지고 영상통화나 가상현실 세계에 들어가서 서로 만나고 서로 얘기하고 뭐 서로 토론하고 그런 자신을 나타낼 수 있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아마 메타버스의 대표 콘텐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나와 닮은 아바타를 추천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기술이 좀 사용이 됐는데요. 먼저 이제 얼굴의 특징들을 좀 추출해내기 위해서 얼굴들의 각 요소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들을 이미지 한 장을 통해서 추출을 해냅니다. 그리고 이제 얼굴의 형태, 얼굴이 네모난지 뭐 갸름한지 둥그런지, 머리 스타일이 짧은 머리인지 긴 머리인지, 앞머리가 있는지 옆머리가 긴지 분류를 해낸 것을 바탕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쓰리디 아바타 컨텐츠를 매핑을 해주는 식으로 추천이 이루어져 있고요. 그런 것도 있는데 사실 이게 저희가 또 해보니까 막상 너무 정확하게 추천을 했더니, 예를 들면 머리가 별로 없으신 분을 추천을 했더니 대머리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네, <laughs> 그래서 그 대머, 그 대머리 아닌데 자기는 그, 그 분이 굉장히 충격을 받으시고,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냐라는 식의 이런 게 있어가지고, 예를 들면 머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저희가 머리가 대머리로 추천이 되지 않도록 매핑 테이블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꾸며놨습니다.
아, 완전히 너무 극단적으로. 네. 네.
너무 실사가 되는 게 반드시 좋은 건 아니어서 예쁘게 추천되는 거를 원하는 것, 니즈도 좀 있어요.
정확성이 높을수록 좋은 줄 알았는데
좀 더 미화하는 게 더 사용자들 반응이 좋을 수도 있고.
좀 더 예쁘고 멋지게.
<laughs> 네네네.
<laughs>
그래서 예, 지금 추천을 세 가지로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예, 뭐 원래 기본 추천, 좀 미화된 추천, 좀 아주 코믹한 추천, 그런 방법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뭐 라인 내에서는 일단 뭐 프로필에 예, 아바타, 자기 아바타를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카메라 쪽 들어가면 자기가 설정한 카메라에서 자기 얼굴을 따라하거나 에이알 기술을 이용해서 자기 캐릭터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원하는 동작을 하게 한다든지, 영상통화 브이아이피에서 자기가 보유한 아바타를 얼굴로 표현해서 자기 아바타로 통화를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얼굴을 공개하기 싫을 때는 이제 아바타로 통화를 해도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Seasonal한 의상들이 인기가 있고요. 봄 의상, 겨울이면 코트 의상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발렌타인데이 커플 동작들이 인기를 끌고 있고요. 이번에 사용률 데이터를 보면 가족들끼리 식사를 하는 제스처가 단순한데 높게 나왔어요. 코로나 상황 때문에 그런 건지 의외의 제스처가 상위에 랭킹되어 있었어요. 라인 아바타는 귀엽고 다양한 콘텐츠를 적용할 수 있고 라인 내에서 뭐 여기저기 분야를 넓힐 것 같은데요. 장점은 가볍고 빠르다? 뭐 엔지니어 <laughs> 관점에서 그래요.
활용 서비스가 여러 가지 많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 그 아바타들이 다 활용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그 이런 아바타나 이 서비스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어, 같이 오셔가지고 제작이라든지 아니면 기획 이런 것들을 좀 개발 같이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